영안이 열려야 볼 수 있고 빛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열왕기하 5장 26절 27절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에 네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여기 표현된 네 마음은 히브리어로 레브로 쓰인 표현입니다. 영안을 나타냅니다. 신명기 34장 1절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느보산에서 가나안 땅 전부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영안을 열어 보여주셨습니다. 즉 영안이란 하나님이 보고 있는 것을 사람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걸 모르는 게하시는 엘리사에게 거짓말을 하였고 이는 하나님을 속인 것이 되어서 벌받아 나병 걸리고 쫓겨났습니다. 또 있습니다. 사무엘상 2장에 엘리의 두 아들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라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두 사람은 제사장 가문에 태어나 성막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며 자랐는데도 영안이 열리지 않아서 하나님을 모르고 나쁜 짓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말씀하시고 둘 다 죽고 엘리 집까지 벌받았습니다. 사울 왕도 영안이 열리지 않아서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리 말한 것입니다. 백성이 흩어지는 것은 보이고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멋대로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사도행전 5장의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땅 팔아서 일부 숨기고 사도들에게 전부라 거짓말하였습니다. 그걸 성령 충만한 베드로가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그래서 둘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는 사람은 영안이 열립니다. 사무엘은 제사장 가문은 아니지만 하나님께 충성하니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엘리사의 게하시는 나병들어 쫓겨나 아합 왕 옆에서 엘리사의 사역을 추억하고 이야기하며 살아가지만 열왕기하 6장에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영안이 열린 사환은 엘리사 이후에 선지자로 활동하였습니다.
사도행전의 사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빛 되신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받고 바울로 변화하여 선교하였고 데살로니가전서 5장 4절에서 10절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수님의 빛 속에 들어간 사람을 형제들이요 빛의 자녀요 낮의 사람이라 하였습니다. 우리 모두 모세, 엘리사, 바울처럼 영안이 열려서 참 예수님 믿는 믿음의 신앙인이 됩시다.